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라. 저게 이제 고린도전서나 아니면 그 교회들 사이에 나는 누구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나는 예수파다, 이렇게 한 논란이 있었어요. 서로 나는 어떤 사도가 내 편이다, 내가 좋아하는 거다, 그래가지고 분파가 생기게 됩니다. 그랬을 때 바울 사도가 그랬죠. 자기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줬고 하나님이 자라게 한다. 그래서 저기서는 무엇을 얘기하기 위해서 저런 거냐면은 그 사도들 간의 어떤 경쟁, 그 다음에 그 사도들을 따르는 사람들 사이의 경쟁, 이런 것들을 전부 어, 너희들 그거 가지고 지금 음, 중요시하고 서로 싸울 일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바울 사도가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다? 하나님이 살게 하시다, 자라게 한다, 생명으로 자라게 한다. 우리는 복음을 뿌리고 계속 이렇게 관리하는 거지만 실제적으로 자라는 거는 하나님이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거가 바울 사도의 저 말씀을 통해서 저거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나는 이 목사 편이야, 아, 나는 뭐 이 장로 편이야, 나는 요 권사 편이야, 뭐 이러면서 찢어지잖아요. 그런 거 다 주님의 일에서 보면은 하, 정말 하찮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절대로 나는 뭐 목사 편, 나는 뭐 사모 편, 나는 뭐 이 장로 편, 나는 저 권사 편, 뭐 이런 식으로, 나는 이 집사 편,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정말 부질없는 겁니다. 오로지 우리에게 에, 바라보고 가야 될 건 뭐야? 예수님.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뿐이십니다. 그래서 정말 생명을 자라게 하시는 분이 중요하지, 지금 당장 우리의 이권과 관련돼 가지고 내가 교회 안에서 이파 저파로 분파되는 거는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슬프겠어요. 다 똑같은 내 자손인데, 내 자식인데 저렇게 찢어져 가지고 뭐 갖고 싸운다라면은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자, 우리의 모든 생각을 오로지 초점을 예수님에게 맞출 수 있는, 예수님에게 맞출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기에도 저기에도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